삼월 이십일 장전 시장입니다. 뉴욕 증시는 연준의 에프오엠씨 일정에도 상승 마감에 성공했습니다. 어, 연준의 이 금리 인하가 어, 이회가 될 수 있다는 전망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면은 칠월, 늦으면은 구월에 시작할 수 있다. 저도 그래서 구월 달에 그냥 금리 인하 한, 한다라고 어, 생각을 어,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도 그냥 구월 달에 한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조금 더 어, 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어, 업종들이 어, 크게 뭐 변동성 있는 지표들이 나오지 않았어요. 종목들 보시면은 어, 다우, 뭐 에스앤피, 나스닥도 상하락 종목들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으면서 어, 좀 천천히 연준의 에프오엠씨를 기다리고 있는 시장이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어, 국채금리가 어제 단기적으로 조금 어, 조정이 나왔는데 이십 년물 국채금리가 어, 수요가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사 점 오사이를 좀 기록하게 되면서 어, 지난 어, 발행보다 수치가 좀 낮아진 것도 국채 하락률을 좀 이끌었다. 다만 달러 인덱스, 국제유가, 국제금 가격이 연중 최고치 랠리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들, 이런 것들 국내 시장에 좀 부담이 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국내 시장은 좋은 이슈가 한 두 개 정도가 있고, 나머지는 통화정책에 따른 환율 흐름을 좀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첫 번째 좋은 이슈가 어, 오늘 그 잭슨황 씨이오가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을 어, 지금 시연하고 있는데 기대가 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뭐 최근에 아시겠지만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가 엄청나게 갈렸죠. 같이 하락 출발했지만은 에스케이하이닉스 십삼만 원부터 십육만 원 이상까지 올라갔고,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뭐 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주가가 지금, 어, 하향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어, 지금 이 상황에서 이걸 뒤집을 수 있을 만한 재료가 결국에는 에이치비엠 싸움이다. 왜냐면 지금 엔비디아는 사실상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을 독점으로 공급받고 있습니다. 근데, 어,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슷한 이 레벨의 어, 에이치비엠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수율이 아직 나지 않아서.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꼬꾸라지기 시작한 게 엔비디아발 루머가 나왔죠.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수율이 너무 나오지 않아서, 어, 삼성전자의 납품을 엔비디아가 거부했고, 그때부터 주가가 떨어졌어요. 쭉. 근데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사실상 독점 납품하게 되면서 주가가 올랐고, 최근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어, 우리도 이제 엔비디아에다가 에이치비엠 반도체 납품한다고 했지만은 그게 테스트용이라는 게 밝혀지게 되면서 주가가 또, 어, 조정이 나오긴 했는데, 일단은, 어, 중요한 거는 삼성전자가 정말 엔비디아의 납품을 성공을 한다거나, 어, 이 에이치비엠 비율을 조금만 높일 수 있으면은, 어, 주가의 단기적인 탄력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 그리고 오늘, 어, 밸류 프로그램 이게 어제 장 마감하고 나왔단 말이에요. 실제로 배당소득세 경감에다가 법인세까지 깎아준다. 정말, 어, 좋은 베네핏, 베네핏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들을 좀 가져갈 필요가 있을 것 같다. 그래서 가이드라인이 오월에 확정입니다.
그리고 칠월 달에는 세제, 세법 개정안까지 나온대요. 밸류업의 힘을 조금 더 받을 수가 있는데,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지금 최근에 국내 증시는 세 가지의 테마가 지금, 어, 수급을 가져가고 있다. 반도체, 그리고 제약바이오, 여기 마지막 밸류업. 그러니까 여기에 이차전지가 가려면은 요 세 개 중에 하나가 테마가 죽어서 뺏어와야 돼요. 근데 지금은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어, 단기적으로 밸류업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것인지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이 정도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도 어제랑 비슷해요. 어제도, 어, 일본은행의 통화정책을 좀 체크해야 됐고, 오늘은, 어, 이제 장 마감 이후에 발표하긴 하지만 연준의 통화정책과 뭐 점도표도 확인해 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좀, 어, 오늘 또 보수적으로 갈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걸 제외하고는 뭐 큰 이슈는 없이, 어, 어제 하루가 지나갔고요. 네, 그리고 뭐 개별적인 종목들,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에이치비엠 테스트 중이다. 어, 기대가 크다. 정말 납품하게 된다면은, 어, 좋은 이슈가 나올 수 있다는 점들. 저 티에스엠씨, 인텔이 좀 조정이 나왔는데, 어, 미국 반도체 공장 건설이 약간 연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 개의 종목이, 어, 조정이 나왔다는 점들. 어, 그리고 최근에, 어, 슈-, 크게 올라왔던 슈퍼마이크로가 뭐, 어, 신주 발행하게 되면서 조정이 나왔고, 어제 코인, 어제 비트코인이 거의 뭐 하루 동안 구 퍼센트가량 떨어지게 되면서 코인베이스를 포함한 비트코인 관련 테마주들이 조정이 나왔다는 점들. 어, 테슬라는 또 일론 머스크 리스크가 또 발생했습니다. 어, 일론 머스크가 어, 케타민이라는 마약을 복용했는데, 예, 이게 이제, 어, 부정적 마음을 벗어나서 도움이 됐다라고 이제 인터뷰하긴 했지만, 이게 사실상 예전에 그 대마초 막 폈잖아요. 방송 나와가지고 그냥 그 정도로 좀 비슷한 것 같아요. 파급력. 그래서 테슬라 그 일론 머스크 흔들기가 계속되고 있다는 점들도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에이엠디는, 어, 그 엔비디아의 신제품 발표 소식에 어, 조정이 나왔다는 점들. 자, 오늘 뭐 개별적인 일정 종목들도 많습니다. 이렇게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악재들이 좀, 어, 리포, 증권가 리포터들이 요새 매도 그 목표가 하향 리포트를 굉장히 많이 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목표가 하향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다는 점들, 그리고 어제 케이지 모빌리티 이슈 있었기 때문에 좀 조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어, 감사보고서 시즌 나오니까 파생상품 평, 어, 손실난 종목도 많아요. 네, 투자 오지게 못했다는 거죠. 조심할 필요가, 어, 이거 시간에 올랐는데 이런 거 확인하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 정도 내용이 있다. 오늘 에프엠씨에이, 그리고 중국, 어, 에이피아이 발표, 그리고, 어, China Flash Market Summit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참가한다는 점들, 그리고 이노그리드 공모 청약은 밀렸다는 점도 전에, 어, 주간 증시로 말씀드렸습니다. 네, 이 정도까지, 어, 내용이 있다 까지만 말씀드리면서 연준의 이 통화정책에 보수적으로 대응하겠지만 어제 좀 많이 낙폭이 났기 때문에 오늘 기술적인 반등 한번 기대해보면서 오늘 라이브 방송으로 잘 대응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